하얀 가루를 뿜으면서 번식하는 진딧물입니다. 얘네는. 이 몸에서 이제 그 가루를 분비해 가지고 뭐 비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자기 몸을 보호하는 그런 진딧물인데요. 우리가 이제 만약에 여기에 그 약을 뿌리게 되면은 이 약이 몸에 묻질 않아요. 저 가루가. 저기 가루가 완전히 저게 방수입니다. 방수. 그냥 물에다 담가도 이 가루 때문에 얘네가 그냥 뭐 365일 떠 있습니다. 그냥. 예. 이 잎에는 이 감노를 떨겨 가지고, 예, 수액을 빨은 다음에 감노를 떨겨서 잎이 지금 끈적끈적하죠. 예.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이게 여기에서 이제 곰팡이 쓸으면서 또 이제 잎이 다 망가지는, 예, 그런 악순환을 갖게 됩니다. 여기도 보면 가루이가 어우 엄청납니다. 예. 물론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은 뭔가 얘는 좀 큰 애들이네요. 예. 이걸 가지고 여기에 이제 지금 뿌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지금 하얀 가루가 이제는 전혀 안 보이죠. 뿌리는 즉시. 여기 보면 아까 그 하얗던 게 완전히 날아가죠. 예. 이제 반대쪽에는 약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약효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골고루 뿌려줘야 됩니다. 양쪽으로. 여기도 뿌리고, 여기도, 아우, 지금 엄청 많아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제 하얀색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진딧물입니다. 여기다가 뿌리게 되면, 예, 하얀 게 지금 없어지면서, 예, 진딧물 몸에 바로 약이 묻게 되겠죠. 예. 그러면 방제가가 아주 잘 나옵니다. 여기 좀 나무가 좀 불쌍한데 너무 해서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뿌려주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아주 엄청 어마무시합니다. 네, 여기 특히 여기 엄청 많이 묻어있죠. 좀 다 뿌렸고요. 지금 여기 맞은데 여기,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뿌려진 데는 지금, 예, 약이 아주 잘 묻어있죠. 얘네 그 진딧물 몸에. 예, 그러면 내일이나 모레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뿌리지 않았죠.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틀 전에 그 식물 추출물을 요 가루 진딧물한테 뿌렸거든요. 지금, 예. 원래 이제 가루 진딧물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얗게 이제 그 가루를 내보내는데 지금 가루를 못 내보내고 있고 있으면서 이제 많이 죽었습니다. 예. 움직이지도 않고. 여기하고 여기 많이 심했었거든요. 이게 안 뿌린 곳, 정상적인 곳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인 데는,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정상적인 데는 이게 이제 정상 그 식물 추출물 안 뿌리고 가루이가 많이 활성화된 곳입니다. 또 활성화된 곳을 보면 이게 가루입니다. 예. 가루 진딧물.
그래서 뿌린 곳은 지금 예, 이렇게 변했죠. 뭐 새까맣게 그냥 하얗게 붙어 있었는데, 예, 여기도 또 뭐 지금 다, 예, 여기도 지금 많이 많았었는데, 여기를 보면, 예, 여기도 없어졌고, 여기도 없어졌고, 여기 많이 없었습니다. 지금 안 뿌린 데는 이렇게, 얘는 살아 있습니다. 건드려 볼까요? 예, 이건 살아있고, 살아있는 곳이고, 여기는 지금 약을 뿌려 가지고 죽은 곳입니다. 예. 여기 많았었죠, 아주.